예배는 하나님의 실제적 임재를 경험하는 일곱 가지 비밀. 말씀을 통해 임재를 경험함. 공감이로 때로는 삶이 혼란스러워도 예배 속 말씀은 우리의 길을 비춰줍니다. 히브리서 사백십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찬양을 통해 임재를 경험함. 공감이로 마음이 무겁고 지친 날에도 찬양의 가사가 우리의 영혼을 일으킵니다. 시편 이백이십삼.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기도를 통해 임재를 경험함. 공감이로 기도의 자리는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가까이 다가오시는 자리입니다. 예레미야 삼백삼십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성령의 감동으로 임재를 경험함. 공감이로 예배 중에 눈물이 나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증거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도의 교제를 통해 임재를 경험함. 공감이로 혼자가 아니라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더 깊이 체험됩니다. 마태복음 천팔백이십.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성례 성찬 세례를 통해 임재를 경험함. 공감이로 떡과 잔을 받을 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임재하시는 주님을 느낍니다. 고린도전서 천십육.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하나님의 평강으로 임재를 경험함. 공감이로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 세상의 근심보다 더 큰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감싸줍니다. 빌립보서 사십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결론. 예배는 단순한 종교행위가 아니라 말씀 찬양 기도 성령교제 성례 평강 속에서 하나님의 실제적 임재를 경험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